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문박 장난감 어디 장독대 한번 놀아볼테요. 오랜만에 또 신기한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 Deformation Soft Bullet Gun이라는 뭐 그렇게 써있는 뭐 이런 제품인데, 여러분들 앞에 보이시는 너프 총입니다. 그냥 너프 총이냐? 야, 그러면 대문박 장난감에서 소개할 필요가 없겠죠. 그냥 장난감 절대 아니고요. 이 제품 바로 야, 변신이 됩니다. 자, 어떻게 변신이 되는지 바로 박스를 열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고, 지금부터 영상 시작합니다. 그냥 여기 그냥 잘생긴 그냥 외국 아이가 그냥 총을 하나 들고 있죠. 이 박스만 봐서는 모릅니다. 어우, 예. 박스를 개봉. 일단 구성품은 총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너프 총알이 이렇게 6개가 이렇게 뽁뽁이가 붙을 수 있는 총알이 6개가 들어 있습니다. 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야, 총은 그냥 일반 너프 총하고 뭐 다를 게 없죠. 자, 한번 총알을 발사를 해볼까요? 네, 밑에다가 여분의 총알을 2개를 끼워 넣을 수가 있고, 한 발씩 장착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앞에다가 한 발을 장착을 하고요. 장전을 해서 파워는 진짜 세네요. 자, 다시 한번. 와, 진짜 셉니다. 이 제품 여러분들, 이야, 제가 너프총이었으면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안 해드렸겠죠. 바로 로봇으로 변신이 된다고 합니다. 바로 로봇으로 한번 변신을 해보죠. 세운 상태에서요. 머리는 이미 있죠. 팔, 다음에 뒤에 손잡이를 분리를 해서 당겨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날개처럼 되고요. 그 다음에 무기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쪽도 무기, 짠! 끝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변신이 끝이 났습니다. 와, 뭐 이런 장난감이 다 있죠. 진짜 황당하네요, 이거.
이 제품 안타깝게도 다리 부분에 조금만 더 퀄리티가 있었어도 진짜 장난감이 멋있었을 것 같은데, 다리가 이건 뭐 얘는 다리가 3개인가요? 네, 정말 이거는 슈렉입니다. 슈렉. 이런 슈렉.
내가 이기면 이 로봇 폭파시켜버리겠소.
오케이.
아직은 살려주겠소.
얘는 총일 때 가장 멋있기 때문에 총으로 가도록 하죠. 자, 다리 닫아주고요. 밑에 닫아주고요. 팔 닫아주고요. 머리 제껴주고요. 그 다음에 손잡이 닫아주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릴 이 총을 성능 실험을 하기 위해서 밖에 나왔습니다. 이 총이 변신도 되지만 너프로 또 사용이 가능하니까 성능이 또 얼마나 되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저희 집에 있는 또봇, 네, 너프 호환 제품 또봇 총하고 그 다음에 램페이지까지 이렇게 3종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또봇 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봇 총. 자, 다음은 램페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램페이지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변신 로봇, 네, 변신이 되는 이 너프 호환 제품을 한번 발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차이가 네, 요 정도 나네요. 와, 이야. 1등은 또봇 제품이 1등이었고요. 2등, 네, 오늘의 제품이 2등이었습니다. 중국 제품이지만 굉장히 멀리 갑니다. 3등, 와, 상당히 이게 정품이라서 저는 이게 가장 멀리 갈 줄 알았는데 실망을 하게 되는 부분이네요. 정품이라고 꼭 멀리 가는 건 아니네요. 이런 중국에 이렇게 총으로 변신이 되고 로봇으로 변신이 되고 뭐 또 다양한 모습으로 변신이 되는 장난감들, 실제로 발사도 되고요. 이렇게 변신이 되는 장난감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또 시리즈를 또 굉장히 많이 주문을 했거든요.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일단 가장 안 좋아 보이는 것부터 보여드린 겁니다. 자, 다음 시간은 이거보다 훨씬 좋은 진짜 깜짝 놀라실 만한 장난감들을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은 조금 저도 실망이네요. 자, 앞으로도 대문박 장난감 신기하고 재밌는 제품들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기 중인 엄청 신기한 제품들이 막 줄 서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꼭 한번 꼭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쏴랑합니다. 왜 안 되지? 왜 안 되냐고. 왜 안 되냐고. 왜 안 되냐고. 네, 안타깝게도 한 5개는 성공을 못했네요.